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관교노인복지관 노래강사 양승미 인사드립니다. 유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후! 이히! 신난다. 재미난다. <laughs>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네. 어, 관교노인복지관 노래교실 오늘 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노래는 진성씨의 인생은 물레방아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노래 굉장히 쉬우니까 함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악보 틀어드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물레방아 갑니다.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너도 나도 일어나 큰 북을 울려라. 잠에서 깨어나라. 깨어나서 뛰어보아라. 인생은 물레방아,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지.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어젯밤에는 비바람이 몰아치더니 오늘 아침에 무지개 떴네. 세상 사람들아 젖은 옷을 벗어버리고 둥기둥기 두두둥 큰 불을 열어라. 희망찬 아침 해가 덩실더덩실 춤을 추더라. 나에게 광명이 광명의 빛이 찾아오려나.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네, 진성 씨의 음, 진성 씨의 인생은 물레방아라는 노래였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봅니다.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 굉장히 쉬운 노래죠. 정박으로 쫙쫙 들어갑니다. 이른 아침에, 시작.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시작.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셋, 으은 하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같은 으은 이렇게 은을 쳐주면 안 돼요. 으은 하고 히응 소리를 쳐주시고, 으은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셋, 넷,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아, 아가 아니고 아하. 이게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자, 둥근 해를 바라보면서, 자, 이른 아침에 하나, 둘, 시작. 이른 아침에 셋, 넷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셋, 넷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하나, 둘, 셋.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여기까지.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앞산 새 한 마리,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고호 그죠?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새가 지저귀는다 소리 들었어도 가사 없는 노래를 한다 이런 멘트는 어, 너무 시적이죠. 음. 너도 나도 일어나 큰 북을 울려라. 자, 너도 나도 일어나 큰 북을 울려라. 자, 처음부터 가봅니다. 이른 아침에 하나, 둘, 시작. 이른 아침에 둥근 해를 바라보면은 셋, 넷 왠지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 하, 사, 사, 하나, 둘, 시작. 앞산 새 한 마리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셋, 너도 나도 일어나 큰 북을 울려라. 하나, 둘, 잠에서 깨어나라. 자, 잠에서 여기서부터 클라이막스로 큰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 호흡을 잘 쪼개주시면 돼요. 잠에서 하고 쪼개주신데 서로 꽂지 말고 서로 꽂아주세요. 하나, 둘, 잠에서. 자, 갑니다. 하나, 둘, 잠에서. 하나, 둘, 깨어나라, 깨어나라. 시작. 깨어나라. 하나, 둘, 셋. 깨어났어. 뛰어보아라. 자, 깨어났어. 나서를 붙여서 깨어났어. 뛰어, 뛰어 붙이고 콩 뛰어보아라. 라하. 자, 깨어나서부터 깨어났어. 뛰어보아라. 하나, 둘, 인생은 물레방아. 멜로디는 똑같은데 이제 가사 바뀌죠. 인생은 은 하고 찔러주세요. 하나, 둘, 인생은 하나, 둘, 물레방아, 물레방아. 자, 물레방아.
둘, 셋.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지. 한 번 더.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지. 여기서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다라는 이 말에서 인생살이에서 인할 때 인을 좀 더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더 돌고 도는 게 한 번 더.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지. 살다 보면 살다 보면 하나 둘 살다 보면 하나 둘 너나 나나 한 번 더 하나 둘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자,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시작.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이 절 마지막 끝날 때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올려서 한 번 더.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이렇게 끝납니다. 자, 어, 오늘 아침 신문을 봤는데 신문에서 시조, 초등부 시조에서 일 등 나신 분인데, 어, 일 등 나신 분이라 그러니까 그래. 초등학생이에요. 초등학생 시조를 썼는데 제목이 위험한 찌개예요. 최성현이라는 초등학생이 쓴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음, 너무 재밌어요. 위험한 찌개, 최성현. 국어 시간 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다. 선생님 화찌개가 머리에서 끓고 있다. 아이들 떠드는 소리에 뚝배기가 곧 터질 듯. <laughs> 초등학생 시조 중앙일보에서 일 등 난 초등학생의 시조였습니다. 어, 어떻게 <laughs> 위험한 찌개. 어, 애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laughs> 선생님이 부글부글 끓다가 이제 터지기 직전이라는 거에서 화, 화병 나시기 전에 음, 터지기 직전이에요. <laughs> 그런 시조인데 아침에 보면서 너무 재밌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한번 읊어봤습니다. 인생은 물레방아. 아, 돌고 도는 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 땐, 음, 힘들고 어려울 때는 행복할 때를 생각하고 행복할 때는 힘들 때를 생각하면서 힘을 내시고 우리 다 함께 코로나 이겨냅시다. 예, 오늘은 진성씨 인생은 물레방아 함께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기죽지 마시고 어, 다운되지 마시고 유후 야싸 라차차 힘을 내시고 여러분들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